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쥬스업 글로시 바다생물 세트입니다. 6본 세트 0.4예요. 이거 웹 이미지로는 좀 잘 안 보여서 이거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품 포장 케이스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물을 딱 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뭐야? 꺼내면 포장 케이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 펜은 인쇄 부분이 아무튼 파이롯트 이 회사는 참 이런 거를 참 잘하긴 해요. 이렇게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인쇄되어 있고, 딥은 0.4이고, 이거 어차피 제품 이미지는 웹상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런 거는 그렇게 크게 궁금하진 않으실 것 같은데, 그리고 그 글로시 컬러라고 글로시 일반 세트 나와 있는 그 컬러는 동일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바디에 여기 이렇게 인쇄되어 있는 거랑 포장이랑 그렇게 되어 있는 세트 제품입니다. 낫자루도 입고됐다고 그러던데 저희들은 아직 낫자루는 입고는 안 되고 지금 세트만 입고되어서 한정 제품으로 지금 이게 저희들한테 입고된 게 한 100세트 정도 입고됐거든요. 근데 아마 어떻게 판매가 이루어질지는 시간을 한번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방 품절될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렇게 포장은 되어 있고 이렇게 들어가서 아무튼 깔끔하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실로 이렇게 밀봉되어 있으니까 아무튼 파이롯트 이번에 출시한 쥬스업 바다생물 6본 세트 제품이었습니다.